예배는 단순히 시간을 내어 어떤 장소에 모이는 행위가 아닙니다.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시간이며 우리가 진정한 마음과 태도로 드릴 때 비로소 예배가 됩니다. 성경은 예배가 건물이나 형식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여기서 주님은 예배의 본질을 선포하십니다. 예배는 특정한 장소에 묶여 있지 않으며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열려 있는가입니다. 우리는 흔히 예배당이나 성전이라는 물리적 공간이 있어야만 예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장소가 진정한 예배의 영적 본질을 담지 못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모임에 불과합니다. 반대로 어디에 있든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고 영과 진리로 나아간다면 그곳이 바로 예배의 자리입니다. 예배는 마음의 상태에서 결정됩니다. 화려한 예배당이라도 하나님을 향한 진실함이 없다면 그곳은 공허한 공간일 뿐입니다. 반면에 초라한 방 한 구석에서라도 간절히 하나님을 부르고 경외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곳은 천국의 문이 열리는 예배의 처소가 됩니다. 우리는 예배가 예배다운 곳에서 드려지도록 해야 합니다. 장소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과 태도입니다. 여러분의 예배가 어떠한 자리에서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영과 진리로 드리는 참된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